머리 좀 들어주세요, 이쪽으로. 오케이.
초장 맛. 맛이 어떻습니까? 교수님도 히트. 자, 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대물사장님도 내 거는 히트 터졌고, 셋이 동시에 히트했다가. 자, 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오늘 요즘 쭈꾸미 철인데, 우리는 쭈꾸미보다 농어 외수질을 나왔습니다. 오늘 전번에 우당탕 시리즈 이 한번 찍어보러 왔는데요. 오늘은 우당탕 하지 않고 랜딩할 수 있는. 오늘 타고 나온 배는 요수님 배입니다. 그 베이라이너 에프 십팔이라 해서요. 여기 저거 뭐야, 가끔 제 유튜브에 이렇게 비춰진 모습들을 봤을 겁니다. 어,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일 미터 있다고 했는데 오늘 조건 어떨지 모르겠어요. 오늘 사리 물때라 물때도 괜찮고 용물때로는 한번 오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나오신 분 입의 선주 우리 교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laughs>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와당, 우당탕, 와당탕이 아니라 우당탕, 우당탕 일 편의 주인공 우리 대문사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대물사장입니다.
자, 이제 시간이 지금 몇 시에요? 여섯 시 사십구 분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출발합니다. 오늘 바람이 좀 많이 세요. 뭐 날아갈 거 없죠? 이 베이라이너는 허리 W 허리예요. W 허리 돼가지고 이 롤링에 굉장히 강한데 오늘 파도가 굉장히 심하고 바람도 심해요. 이 배의 진가를 오늘 볼 수 있을지 자뭇 기대도 됩니다. 지금 보면은 그 어탐 영상을 보면은 이제 바닥 수심층에 이제 그 베이트 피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휴, 베이트 피시 엄청나네요.
시원합니다. 아이고, 파도가 옆으로 그냥 쫙쫙 갈라지네요. 이 몽산포는 특징이 그 외해하고 바로 연결이 돼가지고 예보가 있으면은 여기는 거의 뭐 직격탄식으로 맞는 곳이라 예보가 틀림이 거의 없어요. 너울이 오늘 좀 심할 것 같은데 멀미하는 저로서는 좀 고생 좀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멀미약 단단히 먹고 왔는데 긴장도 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헤딩 센서가 나와요?
에?
헤딩 센서가 안 나오지?
안, 안 보이네.
여기 보이잖아요.
보인다, 보여, 보여, 보여.
어디 헤딩 센서가 보여요?
예.
예, 보여요.
아, 파란색 저거는 헤딩 센서가 아니에요.
저거는 침노선이요.
그, 아니, 까만 거 있잖아, 까만 거.
네.
쭉 나가는 거, 보러, 저거, 저거 뭐죠?
지금 나가는 게 있어요?
예, 예. 그, 약간 밤색 같은 거 쭉 나가잖아요.
그 선이 있어요, 지금?
예.
<clears throat> 안경 안 쓰니까 안 보이는구나.
예.
조금 더 밀어보세요, 속도를.
잠깐만요. 그러면요.
네.
교수님, 저 카메라 좀 떼다 주세요.
왜요?
예?
물 튈까봐?
아, 물 엄청 튀고 있어요. 저기 방수가 안 돼요.
이게. 저 방수 아니에요? 파도 엄청 치는데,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보니까, 와, 비가 안, 비도 안 차게 나가대.
예.
낚싯대로 가지고도.
그러니까요.
이게,
음.
그림 각으로 조정하면서 하는 게 영상이 나오더라고.
예. 예. 여기다가 저거 좀 쳐요. 비닐을 좀요. <laughs> 자, 이제 첫 번째 포인트 쪽에 도착합니다.
오이. 아, 뭐, 장화를 좀 가지고 와가지고 있습니다.
<coughs>
아이고.
아유, 아유, 장화 좋아.
야, 이거
장화 아주 좋아.
왜 장화를 신고 왔나 그랬네.
어, 장화 아주 좋아.
아이고.
가서 봐.
아니, 나는 차에 장화가 있는지.
옷에 막 물이 줄줄줄 떨어지고 있고.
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오천, 국화도, 천수만, 위연돌.
오!
아, 좋습니다.
역시 낚시는 집중을 해야 되네.
그럼요. 선장이 잘 돼주는 거죠. 지금 바닥에 엄청 좋거든요. 자,
지금 큰데.
커요? 아유, 랜딩 잘 해보세요.
아, 아니구나. 카리나가 오늘
예.
첫
아이고, 저 소원
아쉬워?
어? 오, 이거 한번, 한번 좀, 좀 터, 야, 또 한번 털어봐. 야, 좀 털어봐. 아, 좋아요, 좋아요.
그나마.
아니, 우당탕 한번 해야지. 그냥 하면 이것도 재미가 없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좀 덜 터네. 아이.
작아 작아 작아.
에? 아이, 그래도 씨알 좋은, 저 정도면요. 예. 자, 끌고 오세요. 아스바, 이거 좀, 좀 찍어줘봐, 좀. 아, 저 아저씨 좀 낚시 욕심 내느냐고, 진짜.
아니, 제가 끌고 가가지고 이거.
아니, 교수님 냅두고요. 에?
아니 아니 그냥 올려.
아이, 뭔 말씀이세요, 지금.
한번 더 잡아야지.
아, <laughs> 그렇죠. 이 소리. 어, 이런 소리 좋죠. 자, 대문 사장님.
네.
아, 좀 자꾸 좀, 어? 수고를, 자, 자, 일로 오세요. 끌고 와요. 아이고. 머리 좀 집어넣으세요, 이쪽으로. 이게. 오케이, 됐어요.
야, 눈이 안 보여가지고 조그만 데다가
아,
됐죠?
팔십, 칠십, 오, 한 칠십오, 한 칠십오, 팔십, 칠십오.
자, 잡으세요. 자, 앉으세요.
끝 끝.
예.
한 마리 더 잡읍시다 빨리.
저, 고좀 들어보시고요. 크, 난 너무 좋은 선장이에요. 어? 이렇게 알아서, 알아서 딱딱 대주잖아요. 이야, 때깔 좋다. 어휴.
또 우당탕 하려고.
예. 리그립 없쇼?
예? 그래 밑거림 여기.
리그립. 아, 리그립 좀 쓰세요.
아니 이걸 가지고 큰 거 잡아야 되는데?
아이, 다칠까봐 그러는 거죠.
이게 뭐야? 거미도 있어. 뜰채. 내. 아이씨.
아유, <laughs> 대무사장님. 아이, 나 진짜. 여보세요? 아니.
아 이게 참 쓰면 안 되는데.
이나 버렸어.
뭐요? 아, 리크, 리그립 빼요.
에이.
아이, 아주 정신 사나워서 버렸다니까.
어. 그럼, 아니, 사람이 저기면은 좀 뜰채질을 좀 해주든지.
그거 리끌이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요?
옛날 동철 씨가 다 준 거네.
그죠? 아이, 아유, 자, 좋습니다.
자자자자.
아, 좋습니다. 예.
오.
오늘, 오늘 저 교수님 한 푸는 날입니다, 오늘.
철수, 철수.
팔십이 되겠는데?
예. 손, 손병으로 한번 해봐요. 몇, 몇 뼘 나오나.
아, 흔들릴 거요.
예? 자, 제가 잡아, 이쪽 잡아도 될까요? 해봐요.
하나, 둘, 세 개.
예.
육십, 오, 칠십, 칠십.
세 개요? 세 개는 칠십?
저 내려봐봐요.
팔십은 손,
수건 딱 놔봐.
팔십 안 돼.
손 놔봐요. 예.
수건 놔봐요. 칠십오, 팔십 정도.
칠십, 칠십. 둘, 세 개, 칠십밖에 안 돼요.
예. 어쨌든 옆에, 옆에 한번 보세요. 빵은 좋네요. 와.
가장 빠지신 게 이거.
빠지진 않았는데, 저기, 뺀 지금.
팬티?
뺀 지금, 저기.
자, 축하드립니다. 요즘 한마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이.
누가, 누가 배를 대줬죠?
예, 요수, 요수 호가.
아, 그게 아니죠. <laughs>
아이고 이건 뭐야? 아이씨.
광어요?
뭐요? 놀래미나 뭐 저거 되겠지요.
놀래미나 우럭.
아유 씨.
아유, 어쨌든 뭐 축하드립니다.
호도독 호도독 그랬다 놨더니
자, 한 마리 옥셋 했고요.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는데 뭐야 이렇게 술술 올라와? 나 이런 이 놀랬네 이런. 아이 놀래미. 아야. 자, 아니 잘 좀 찍으세요, 대물사장님.
내거 후두두 내거 후두두 후두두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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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다리.
아이, 그 놀래미요.
어허.
저기 숭어 뛰는 것도 있고.
예.
엄청 들어갔네.
자, 아이 이거.
좋아, 내가.
자, 아이,
동철 씨한테 던져주세요. 이쪽으로. 동철 씨한테.
아, 왜 나한테 줘요? 알아서 잡아야죠.
아, 이거 뒤에 그거 있잖아요.
에, 막 돌아다니, 아유.
가봤어. 이거를 얻다가 얻다가
아, 뒤에다가 해놨어. 여기다 던져줘요.
어 던졌나.
아이고, 카, 이거.
낚시를 딱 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연포 앞에, 연포 앞에서 지금 쭈꾸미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쭈꾸미 배들도 있고요. 쭈꾸미 배들 왔다 갔다 하네요, 많이. 바람도 오늘 많이 불고요.
발로 하네, 괜찮아요.
오늘은 아홉 물때라 물살이 좀 세요. 바람도 세고. 그래서 이럴 때는
오늘이 아홉 목이에요?
그 아이파일럿을 쓰는 게 좋습니다. 아이파일럿을 쓰면은 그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연번에 아홉 목에 여기 왔.
다른 배들은 쭉쭉 흘러도 우리 보트는 이제 흐르지가 않죠. 계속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아이, 잡았나요? 좋습니다. 교수님 뭐예요? 빨리 잡아요.
다 잡으시오.
무슨 생각하길래요?
예, 부장.
쭈꾸미 낚시의 관건은 쭈꾸미가 올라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배를 포지션을 최대한 천천히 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쭈꾸미들이 올라탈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빨리빨리 지나가면은 정말 그 행동이 빠른 쭈꾸미 외에는 잡기 어렵죠. 그래서 스테이를 최대한 천천히 줘가지고 쭈꾸미가 잘 올라타게 해줘야 됩니다.
아무리 올라타려고 기다려도 안 타는데요?
예? 그러니까 선장은 배를 잘 대주는데 이 선원들이 낚시가 시원찮은 거죠. 교수님 아이파일럿 일단 더 올리세요.
맞춰야지.
더 올리세요. 밀리고 있잖아요, 바람에요.
반.
예. 그래가지고 최대한 라인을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고 살살 흘려야 돼요.
어? 아니.
한 마리 떨어지면 가지고
아우, 내거, 내거 쭈꾸미 저거, 저, 저 애기, 애기는 막 날라다니네. 춤추네, 춤춰. 자, 교수님 하나 랜딩 했고요. 여기 한번 보여주시고요. 아유, 쪼꼬미. 예. 여기는 사이즈가 그 남당보다는 좀 작아요, 보니까.
여기 점심 포인트.
그렇죠. 여긴 점심 포인트에 와서 잠깐 잡아가지고 점심 먹는. 라인이 일단 더 올리세요. 아이파일럿 일단 더 올리세요.
아니요, 조금 어느 정도 흘러가게 하고.
어? 아, 그래도 흘러가. 안 흘러가는 게 아니야.
아, 저런 섬들, 저런 데는 완전히 다 농어 포인트 같아요. 농어 낚시해도 될 만한 포인트. 잡았습니다. 아이고. 자, 이거, 이거 촬영 좀 해. 요, 요렇게 잡고, 이? 예.
아유,
다 들어갔죠?
니 거는 모르겠다. 거기 들어갔어.
어? 아니, 저기 그릇 또 있잖아.
응?
그릇.
그릇 저거 쓰면 되잖아요. 응?
잠깐 잡은 쭈꾸미입니다. 맛있겠죠? 한번 먹어, 먹어보시죠.
먹어봐야, 먹어봐야 맛을 알 거 아니에요.
제 것도 하나 젓가락 좀 주세요.
거기 있잖아.
어디?
이, 이.
먹어봐야 맛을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먹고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를.
초, 초, 초장 맛이죠. 맛이 어떻습니까?
아유, 좋아. 오래간만에 먹어볼래?
쩝쩝거리면, 쩝쩝거리면 혼나.
오래간만에 먹어봐.
어때요?
쭈꾸미 맛이에요.
역시.
음.
아니, 난 초장 맛 같은데요. 음, 맛있다.
이거 더 데쳤으면 더 맛없지.
음?
이거 딱 먹기 좋게 데쳐진 거지.
음.
음.
야들야들하네요.
음.
양 맛있게, 맛있게 데쳐졌네.
네. 아, 주세요. 좀 있으면 이제 또 쭈꾸미 라면 먹어야 돼요.
아, 이거 끓는다. 라면 넣게.
음.
이거 일단 여기다 넣읍시다. 조금 이따가. 빼네. 밑에 저 하는 대로 저 먹어서.
음.
음.
아유. 야들야들합니까?
오.
Good. 아유. 초장 맛입니까?
초장 맛있어요.
아.
어디 초장이지?
새콤상콤 해표? 아유.
이게 먹물라면을 먹었는데 갑오징어 때 우리 먹물라면이 그죠? 갑오징어 때 통으로 넣어가지고 숙회 만들어 잘라 먹고.
먹어가면 끓으면 동시에.
빨리 드셔.
네.
스무 마리면 일 인당 일곱 마리씩이네요.
정말 해봤어요?
응.
쉬어봤어요?
응.
진짜 쉬어봤어요?
둘, 넷, 여섯, 여덟 마리 남았네.
그래?
작년에 먹고 처음 먹어보니까.
나는 자주 먹었어.
음.
너 애가 참 그래서 나쁘다는 거야.
나 이거야.
응?
이가.
얘가 안에서 나온 겨?
네.
내가 그래서 그러잖아.
스물한 마리요?
그런가 보네.
니들은 누구냐? 어느 별에서 왔냐? 넌 뭐 잘못했길래 고개 숙이고 있냐? 고개 좀 들어봐. 너 눈 어디 있냐?
아, 이건 거 같기도 한데?
넌 누구냐?
음. 라면 드셔도 돼요.
접시, 아, 저, 그리고 저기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거, 그거 줘.
아니, 컵 있잖아.
컵 주고 있잖아요.
너 거 컵, 너 거기 있고.
아.
응. 그릇보다 이게 나아요. 오.
야, 김치 없냐?
살라고 봤더니 김치를 안 팔아. 맛입니까?
조금 더 있긴 이게.
무슨 맛입니까?
이 초등학교 오 학년들이 좋아하는 맛이네.
아.
조금 덜 익은 거. 애들.
일 년 만에, 아유, 그냥 스무 마리 중에서 열두 마리를 먹네. 참.
아니, 내가 반은 먹었을 거야, 진짜로.
아. 그러니까, 방송 촬영도 하기 전부터 먹었으니 뭐.
반은 내가 먹었어.
아이, 방송 차리기 전에는 한 마리 그 맛본다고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맛본다고 먹었어.
음, 어쨌든.
우리 이거 저기 열한 시에 이쪽으로 왔나요? 금 잡으러?
맛있습니다.
아니, 열한 시 안 돼서 왔지.
열한 시 안 돼서 왔어요?
응.
음.
야, 근데 이것 좀 꺼봐.
음?
좀 꺼봐.
아니, 끓여가면서 먹어야지, 안, 저거 뭐야, 저게 되는겨?
덜 퍼지는 겨.
덜 퍼지는겨. 야외에서는 이거를 끄는 순간 퍼지기 시작해. 그래서 야외에서 라면 끓여 먹는 팁. 절대 불을 끄지 마세요. 불을 끄지 말고 끓여가면서 먹어야 그 라면이 꼬독꼬독한 맛이 그대로 하지. 안 그러면 끄면 퍼지기 시작해요.
이게 지금 딱 맛있게 이것이요. 빨리 드시오.
내 것도 좀 덜어줘봐.
<laughs> 아이, 나 별꼴.
됐어? 아, 대문 사장님이 내 거 주문합니다.
나는 불어야지 되는 스타일이라.
음.
음, 오늘 뭘로 보지?
이 라면이
그 국가 이렇게
아까 쭈꾸미를 삶아서 그런가
네.
진짜 진짜 맛있네.
그러니까 타우린이,
네. 국물
예, 국물 속으로 우러난 거예요. 그 쭈꾸미가 문어의 네 배, 쭈꾸미, 아니, 낙지의 두 배인가? 타우린 성분이 그만한 게.
타우린이 뭐예요?
의학적 용어는 묻지 마세요. 그냥 그렇다고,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건 줄 아세요.
아니, 나 뭔지를 몰라서. 그럼 유튜브 저기 저 시청자라 그러나?
네?
유튜브 그 구독자라 그러나?
구독자요.
구독자들은 네이버한테 물어보면 되겠네요. 타우린이 뭔지.
그렇죠. 그런 것까지는 뭐 제가 지식이 없어가지고 들어는 봤는데 다 잊어버렸어요.
지금은 지금은 네이버에 물어보기가 좀 곤란하니까.
음? 이거 끄면 안 된다니까.
오, 많이 흘러나.
시끄럽고 정신없어서 내가 껐습니다.
자, 자, 저는 한 마리 터트리고 대무사님 좀 광어. 아,
동철이 이렇게 큰 거 같았었는데 그리고 낚싯대가 너무 저거 하다
어, 내 거 그냥 사정없이 막 빨려 들어갔었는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히트? 어, 교수님도 히트. 자, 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대물사님도 내 거는 히트 터졌고, 셋이 동시에 히트했다가 내 건 터지고, 대물사장님 랜딩, 교수님 랜딩.
때려 불어.
아, 좋습니다.
빨리 그
어.
때려 불었어요.
어?
셋이 다 이쪽으로 가네.
아유. 잠깐만, 이거, 아니, 나 사진 촬영해야 되는데, 이거? 어?
저거부터 올려주세요.
자, 야, 오세요, 오세요. 아, 어이, 사이즈 좋아요. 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오케이. 자, 받으시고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털어요, 털어요.
그래, 털어, 털어.
바늘 빼주시고요.
어이씨.
천천히 하세요.
이씨.
네, 자, 됐고.
어어어.
내가 이거 떴어요.
네, <laughs> 기다리, 기다리세요. 아유, 내 채비는 막 돌아다니고. 됐어요? 자, 그 다음. 대무사장님 거. 자, 띄워주세요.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여기 있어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선장이 배질을 참 잘하죠?
네.
아유, 한 마씩 잡아야 인정들을 하지. 아, 자,
잠깐만, 저거.
아, 뭐요?
아, 여기.
자, 한번 번쩍 들어보세요. 물어가지고 번쩍 한번 들어보세요. 자, 멋있게 한번 꼬리 잡고요.
작은 놈이니까.
네. 자, 축하드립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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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무사님하고 같이 한번, 동시에 한번 서봐요.
형제네.
네, 가봐요.
형제 어때?
자, 이쪽, 이쪽 바라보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차가워, 아이, 차가워.
<laughs> 아유, 좋아.
아이, 아이씨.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자, 아니, 여보세요. 팔 좀 치워보시라고요. 자, 에?
대신 빨리.
아, 잠깐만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Thank you.
아이고, 나 공부도 다 되겠어.
자, 그동안 자, 보트 좀 위로 올릴게요. 아, 하늘이 너무 이뻐요. 우리나라 하늘이 저렇게 이쁜 하늘이고, 어, 저렇게 구름도 이쁜 구름인데 그동안 미세먼지 때문에 이 이쁜 걸 못 봤어요. 나와 있는 것 자체 그 하나만으로도 힐링이고 행복입니다. 자, 여기는 몽산포입니다. 같이 즐겨보시죠, 이 그림을.
자, 이제 낚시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시간도 어느덧 다 됐고요. 조류도 세고 바람도 세고 오늘 그래도 재밌게 놀았습니다. 오늘 백무사장님도 랜딩했고 또 교수님도 랜딩했고 저만 입질 수입원 받았다가 터뜨리고요. 아주 아주 다이나믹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재밌게 하루 보냈고요. 농어 손맛도 봤고 이제 마치고 들어갑니다. 네, 함께 해주신 우리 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써보세요. 자, 우리 이제 대물사장님 고생했습니다. 역광이라. 네, 아유, 역광이라 이거. 자, 이상으로 모두 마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자료 갖고 또 재밌는 내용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계속됩니다. 꺼주세요.